오빠, 내가 무서운 거 알려줄까?
네 얼굴?
뭐라고? 내가 친구한테 들은 소문인데 새벽 네 시 사십사 분에 놀이터에서 혼자서 한 손으로 그네를 타면서 셀카 사진을 네 장 찍으면 네 번째 사진에는 귀신이 찍힌대. 오빠, 무섭지 않아?
난 네 얼굴이 더 무서운데?
뭐라고?
근데 이거 헛소문 아니야?
응, 헛소문이야.
나는 헛소문 말고 진짜 무서운 사건을 듣고 싶었는데 실망이야.
진짜? 무서운 사건 이야기 듣고 싶어?
응.
이번에는 진짜로 실제로 일어났던 무서운 이야기, 무서운 사건을 알려주겠다. 어제 있었던 일인데 자랑하는 거를 매우 좋아하는 어떤 아이가 놀이터에서 그네를 타는데 갑자기 그네 타려고 기다리는 줄에 잘생긴 남자아이가 있는 거야. 어, 근데 그 남자애랑 친해지고 싶어서 그네에서 내리기 전에 핸드폰을 꺼내서 예쁜 척 포즈를 하고 한 손으로 그네를 높게 타면서 사진을 찍는 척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순간적으로 중심을 못 잡아서 그대로 떨어진 거야.
어? 뭐라고?
그래서 그네는 안 고장났어? 지금 그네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 그래서 그 아이가 원하던 잘생긴 남자랑은 못 친해지고 얼굴을 크게 다쳐서 병원에 백이십팔 일 동안 입원해야 된대. 그니까 엄마 앞으로 놀이터에서 응? 놀이터에서 뭐? 어, 놀이터에서 공부 열심히 할게.